초로쌤의 서예교실 초로 이용구입니다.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셨죠? 네, 오늘도 함께 서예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네, 오늘은 정자체로 3줄 6칸, 3줄 6칸짜리, 좀 글씨가 좀 크죠? 좀 큽니다. 그래서 오늘 정자로 써보는데요. 글자가 평상시보다 조금 큰 글씨가 됐는데요. 여러분 좀 잘 써보시기 바랍니다.
뭐 이런 논리가 좀 있긴 있어요. 뭐냐면 대형 뭐 트레일러나 덤프트럭 같은 거 운전하는 분이 승용차 운전 뭐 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. 근데 승용차 운전하는 트레일러 운전 못 하는 거거든요. 이거 무슨 얘기냐면요. 글씨, 큰 글씨를 잘 쓰면 작은 글씨 잘 쓸 수 있습니다. 그 작은 글씨만 쓰다 보면 큰 글씨를 잘 쓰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이것도 꼭 맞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렇습니다. 그래서 큰 글자도 잘 써보셔야 됩니다. 오늘 가장 큰 행복은 작은 행복들의 연속이다. 이걸 써봤는데요. 여러분 이거 뭐 글씨 쓰는 법은 다 서법은 다 똑같으니까요. 배웠던 대로 쓰시면 됩니다. 한번 큰 글씨도 써보시기 바랍니다.
행복한 거. 이거 우리가 누구나 불행한 것보다는 행복한 걸 원하죠. 근데 누가 불행을 원하겠어요. 그러나 살다 보면 원치 않는 그런 일들이 있어서 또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습니다. 그러나 그때를 잘 이겨내면 또 그것을 옛날 얘기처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또 승리자처럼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자에서 고생한다는 신자에다가 제가 그전에도 예화로 말씀드렸지만 점 하나만 찍으면 행복하다고 하는 행자 한자도 된다고 하는 거죠. 어려움을 이겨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갑자기 행복해지고 갑자기 부자가 되고 갑자기 좋아지고 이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작은 것들, 응? 그런 것들이 모여가지고 가장 큰 행복을 만들지 않나. 작은 행복들이 쌓이고 쌓여서 큰 행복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한자로도 이런 게 있죠. 적소성대라고 작은 게 쌓여서 큰 걸 이룬다는 거죠. 그러니까 작은 것이 모여서 크게 되는 겁니다. 오늘은 짧은 이야기 하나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. 클린턴, 힐러리하고 클린턴하고 둘이 이제 드라이브를 나갔다는 거예요. 그래서 어디 가다가 주유소에 들렸는데 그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어주는 그 주유해주는 사람이 주유소 사장인지 하여튼 그 사람이 이게 와서 주유를 하다가 힐러리를 만났는데 서로 반갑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클린턴이 누구냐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나 어? 학교 동창이라고 초등학교 중학교 때 동창이라고. 아, 그러냐. 그래서 이제 주유를 끝나고 가면서 클린턴이 이야기를 했어요. 뭐냐면 나하고 결혼하기 잘했지. 에? 어? 나하고 결혼 안 했으면 지금 남편이 어쩌면 주유소하고 아니면 기름 넣고 그러고 뭐 그게 뭐 천하다는 게 아니라 그 사람 농담이죠. 이제 자기 대통령이니까. 에? 아, 남편이 주유소하고 있었을지도 모르잖아. 그러면서 그러니까 <laughs> 힐러리가 가면서 웃으면서 하는 말이 그 사람이 대통령이 됐겠죠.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냐면 아내가 내조하는 것이 또 남편을 이렇게 만들고 또 그렇게 자식들도 잘 만들 수 있고 키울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모든 게 그 고생고생 힘들게 힘들게 쌓여서 큰 결과를 이루는 것이 갑자기 되는 건 아니거든요. 가장 큰 행복은 작은 행복들의 연속이다. 우리 이거 잊지 마시고 오늘도 좀 힘들어도 이겨내시고 저 좋은 일이 행복이 저 산 너머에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승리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여러분 꼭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초로쌤의 서예교실을 마칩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